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라면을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엄마가 라면을 주시는데 아니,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엄마한테 준비해달라고 했습니다.
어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시간 늦었다고 내일 먹으라고 했어요.
그치, 늦은 시간에 라면은 좀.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라면아, 계란 몇 개 넣을 거야?
계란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해서 못 먹으니까 5개만 넣자.
그래? 응? 뭐지?
아, 그리고 하늘형, 내가 저번에 라면에다가 깻잎을 넣어서 먹었었잖아.
응? 어.
그게 너무 맛있어서 이번에 또 준비해봤거든?
응?
하늘형은 여기다 넣을까?
아니야, 난 괜찮아. 안 넣어도 돼.
그럼 내가 알아서 혼자 먹을게.
응. 와, 다 끓였네.
아, 이제 꺼야겠다.
응. 열심히 하라. 와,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디 한번 라면을 후루룩 짭짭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라면이 맛있게 잘 익었다.
나 왜 숟가락을 젓가락으로 이렇게 먹겠지? 일단 스타트는 가볍게 좀 적게 푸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 김이. 아, 쫄깃쫄깃하다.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하네.
와, 어제 먹고 싶었던 걸 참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응.
자, 계란을 이렇게 통으로 넣어서 삶은 계란처럼 이렇게 나와요.
엄마, 아 뜨거워.
갓김치에다가
저도 계란 하나를 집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정말 잘하셨네요. 어우, 드디어 잡혔다. 자, 그리고 저는 이 김에 라면 국물을 이렇게 찍어 먹는 게, 야, 아주 맛있다고 생각해요. 엄마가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서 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국물에 적셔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아, 뜨거워.
왜 그렇게 튀고 먹어?
너가 푼 게 튄 거야?
아니야. 그렇다면 미안하고. 자, 이번엔 깻잎을 이렇게 넣어서. 오, 깻잎 넣으니까 더 맛있게 생겼네. 와, 라면에 깻잎 향까지 들어가니까 완전 꿀맛이네 그냥.
저도 한번 갓김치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깻잎 맛있다. 난 이 깻잎 특유의 향이 이렇게 좋더라.
와, 근데 하늘형.
응?
진짜 이거 맛있는데, 야, 조금만 넣어서 먹어봐.
아, 그래 좀만 조금만 줘라.
응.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래.
아니, 이게 그렇게 맛있나?
어. 아,
진짜 맛있네.
그치.
자, 이렇게 국물에 좀 적셔서 김을 이렇게 라면에 붙이고.
와, 국물에 깻잎 향이 배가지고 더 맛있어졌다. 오.
아, 배불러.
결국엔 밥은 못 말아 먹었네? 아유.
근데 말아먹지 않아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안녕히 계세요.